안녕, 나는 마법소녀 루미아야. 오늘은 왜 중국과 미국은 수학 교과서를 바꿨을까 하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줄게. 세계 수학 교육은 21세기의 요구에 맞춰 변화하고 있어. 문제 해결, 비판적 사고, 데이터 활용 능력에 중점을 두는 새로운 접근법이 도입되고 있단다. 이러한 변화는 기술 발전, 경제 성장, 사회적 결속, 비판적 사고의 필요성 등 여러 요인에 의해 촉진되고 있어. 수학은 이제 데이터 과학과 AI 같은 분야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한단다. 중국은 교육부가 직접 교과서를 정하는 나라야. 예전엔 대학 입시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시험보다 미래를 바라보는 교육으로 바뀌었단다. 새 교과서의 핵심은 6가지 소양. 수학적 추상화, 논리적 추론, 모델링, 상상력, 연산, 데이터 분석. 특히 모델링과 데이터 분석은 AI 시대의 핵심이야. 이러한 변화는 암기 위주의 학습에서 벗어나 학생들이 현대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필수적인 자질과 능력을 기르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 이제 미국으로 가볼까? 미국은 공교육의 수학이 무너져서 교과서를 바꿨어. CCSSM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세워 수학적으로 실천하는 능력을 기르기 시작했지. 이 기준은 폭넓고 얕은 교육과정을 개선하기 위해 도입되었어. 개념적 이해와 절차적 기술을 모두 강조하며 학생들이 실제 세계의 문제를 해결하도록 장려한단다. 이 기준에는 8가지 마법이 숨어 있단다. 문제를 이해하고 추론하고 모델링하고 끝까지 도전하는 마음을 배우는 거야. 이 8가지 마법 기준은 비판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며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기술들을 포함하고 있어. 중국과 미국의 새 교과서엔 공통점이 있어. 바로 스토리텔링이야. 이제 수학은 문제풀이가 아니라 이야기를 통해 배우는 거야. 스토리텔링은 추상적인 수학 개념을 실제 삶의 시나리오와 연결하여 수학을 더욱 흥미롭고 기억하기 쉽게 만들어준단다. 복잡한 아이디어도 이야기의 틀 안에서 더 잘 이해할 수 있지. 단순한 공식 암기가 아닌 세상을 이해하고 바꿀 수 있는 힘. 그게 바로 수학의 진짜 마법이야. 스토리텔링으로 배우는 수학은 21세기를 살아갈 우리에게 꼭 필요한 지혜의 열쇠란다. 수학은 단순히 문제를 푸는 것을 넘어 우리 주변의 세상을 이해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며 소통하는 능력을 길러주는 중요한 도구임을 기억해줘. 이것이 바로 루미아의 마법 수업이 전하고 싶은 메시지란다.